이 글의 내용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신천지 예수교 총회장을 통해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이다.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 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이다.
정통과 이단과 전통. 전통은 예로부터 전해 내려온 교단을 말한 것이며, 이 전통이 부패하고 거짓을 말함으로 이단이 된다. 이단은 하나님의 약속한 말씀의 뜻을 왜곡하고 다른 뜻으로 거짓 증거하는 자이다. 정통은 예수님같이, 모세같이, 요한같이, 바울같이 하늘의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듣고 본 것을 지시에 의해 증거하는 목자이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약속한 목자를 통해 약속하신 예언과 그 이룬 것을 보여주고 증거하게 하심으로 그 증거물이 있다. 우리 신천지는 한기총 목자들의 부패한 것과 100가지 거짓 증거한 것을 드러낸 바 있다. 또 이들은 초대형 손도장 태극기 제작과 자원봉사 활동과 성경의 진리를 증거하는 것을 못하게 하였다. 누가 반국가, 반사회, 반종교인가? 사상이 의심스럽다. 또 이들은 돈으로 한기총 회장직도 팔고 사고 교회 목사도 돈으로 세워주는 행위를 하였다. 이것이 어찌 예수교인가? 확실한 이단이다. 이들은 둘로 갈라져 서로 이단이라 했다. 신천지가 증거한 말씀은 진리가 아닌 것이 없고, 신천지인들은 성경대로 창조된 자들이다. 바울과 요한같이 하늘의 계시가 통하고 성경을 통달한다. 확인해 보라. 거짓말쟁이 한기총과 CBS는 회개하라. 다시 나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지옥의 판결을 면치 못한다. 한기총은 전통 이단이요, 신천지는 참 정통이다.